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3학년도 수능 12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같이 관찰자 A에 대해서 관찰자 B가 탄 우주선이 광원과 거울 PQ, 예, 광원과 거울 PQ 이렇게 있네요. 있는 직선과 나란하게 광속에 가까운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한다. 그래서 B가 운동하고 있어요. 자, A의 관성계에서 A가 봤을 때 P와 Q는 광원으로부터 각각 L1, L2가 되겠습니다. 즉 L1, L2가 실질적으로 이제 고유 길이가 되겠죠. 정상 길이가 되겠습니다. 운동하는 걸로 안 보이기 때문에, 정지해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빛은 광원으로부터 각각 PQ를 향해 동시에 방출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빛은 광원이 지금 한 장소죠. 그래서 각각 PQ를 향해 동시에 방출된다고 하니까 이거는 A가 봐서 동시이기도 하지만 B가 봐도 역시 동시에 출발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 B관성계에서 광원에 방출된 빛이 PQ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같다. 자, 그러면 동시 출발, 동시 도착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B가 봤을 때는 지금 얘네들이 움직여야 돼요. 즉 이제 B가 봤을 때는 Q라는 게 여기서 이제 동시에 출발한다고 하더라도 Q는 이렇게 다가올 거고요. P는 이만큼 멀어질 거예요. 그럼 얘는 금방 도착하고 얘는 더 훨씬 오래 가야 되니까 나중에 도착해야 되는데 이게 동시라고 했으니까, 그쵸? 여기 걸리는 시간이 같다고 했으니까 동시에 도착했다고 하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얘네들 길이 자체가 똑같은 게 아니라 짱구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얘가 지금 파란색으로 그리게 되면 Q가 한 이만큼 있는 거예요. 이만큼. 원래. 지금 A가 봤을 때, 그 다음에 P는 한 요만큼, 그죠? 요만큼 있는 거. 그래서 결과적으로 A가 봤을 때 L1은 요만큼의 길이가 되는 거고 L2는 이만큼의 길이가 되는 게 바로 L2. 요게 L1, 요게 L2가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주어져 있는 겁니다. 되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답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기역 같은 경우는 L1과 L2를 비교했는데 L2가 더 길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돼서 틀렸고요. 자, A의 관성계에서 A가 보는 거예요. 빛은 P에서가 Q에서부터 먼저 반사된다라고 돼 있는데 지금 요 상황에서 보게 되면 L1은 짧죠. 그러니까 먼저 도착하는 게 A 입장에서는 P가 먼저 도착하고요. 그 다음에 Q는 그때 더 멀리 있으니까 더 이제 나중에 도착하겠죠. 그래서 P가 Q에서부터 먼저 반사된다. 예, 요거 맞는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 디귿, 빛이 광원과 Q 사이를 왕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말했어요. 이게 이제 똑딱이거든요. 그래서 빛의 경로를 통해서 시간을 구하는 건데 지금 A의 관성계에서가 B의 관성계보다 크다고 했는데 A 같은 경우는 운동 안 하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정상이고요. 고유가 되겠고, B관성계 같은 경우는 이제 얘네들이 운동하는 걸로 보니까 비정상이니까는 B관성계에서 시간 지연, 시간 팽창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A관성계에서가 B의 관성계에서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데 결과적으로 B의 관성계에서가 더 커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틀린 내용이 돼서 정답은 니은만 체크하면 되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경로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 A가 볼 때 지금 광원과 Q 사이니까 얘는 A는요 똑 딱 이렇게 측정을 하죠. 반면에 B가 볼 때는 요 길이 자체가 이제 길이 수축이 일어나긴 하지만 얘가 이렇게 갈 때 진행할 때 Q가 도망가기 때문에, 자, 여기다 그려보면 이만큼 얘가 갈 때 Q가 도망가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것보다 멀리 간 다음에 부딪히고 그 다음에 광원으로 갈 때는 광원이 쫓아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평으로 놓게 되면 이게 지금 어느 게 긴지는 <laughs> 사실은 우리가 단번에 볼 수 없지만 이걸 이제 수직으로 쏜 거로 보게 되면 A 같은 경우는 자기가 자기 거 보는 똑딱 이게 되는 거고요. 그쵸? 반면에 B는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운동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위로 수직으로 쏘게 되면 처음에 여기서 출발한 것이 위에서 갔다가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길어지는, 빛의 경로가 길어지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어요.